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4장 15절에서부터 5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4장 15절에서 5장 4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5절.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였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아멘. <clears throat> 어느 날 전철을 타고 이제 교회를 향해서 오다가 그 가슴 조마조마한 거죠. 제가 보기에는 이제 조마조마한 엄마가 어떤 아이, 남자아이가 한 6살 됐나? 근데 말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저리 가. 너 엄마랑 가기 싫어. 나 너랑 가기 싫어. 왜 이렇게 밀치는 거야. 전철은 들어오는데 애는 밀치고, 그러니까는 아이는 결사적으로 엄마 붙드는 거죠. 아, 엄마, 엄마 이러면서 붙들잖아요. 이제 오지랖이 이제 막 발동을 하는 거죠. 저 어떻게 저러다가 진짜 엄마 가버리면 어떡해, 저 아이 내가 안고 있어야 되는 걸 별 오지랖이 다. 기차가 전철이 오고 문이 열리고 아이가 결사적으로 엄마 손을 잡으니까 엄마가 뿌리치는 듯 하면서 손잡고 들어갔어요. 안도의 한숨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서 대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찬송가 280장 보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이까. 또 오늘 찬송가처럼 주 없이 살 수 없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결사적인 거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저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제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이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그 마음이 유다를 지키려고 하시는 마음이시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마음이시겠습니까? 그 엄마가 엄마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에이, 말 안 들으면 이건 누구에게 줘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가, 또는 너 같은 애는 누구랑 놀면 안 돼. 네가 걔 망쳐. 이 마음이 부모의 참 마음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런 마음. 하나님께서 너네 유다까지 타락시키면 안 돼. 그 얘기는 이스라엘아 돌아와라, 그 얘기잖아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길갈로 가지 말라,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라 그러잖아요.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여리고 평지에 도달해서 첫 번째 한 일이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광야 세대들이 광야를 지나오면서 할례를 행하지 못해서 할례를 행한단 말이죠. 할례라는 것은 몸에 하나님의 언약을 새기는 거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런 뜻이에요. 언제 한번 말씀드렸나요? 지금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제 친구가 보통 이게 허락이 안 되는데 그 사람이 이스라엘 전문가라는 것을 그 정부가 알고 있어서 사람들이 할례 행하는 장면을 찍게 만들었어요. 그걸 이제 그 비디오로 이렇게 쭉 찍어서 이제 저한테 보내줬는데, 아이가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잖아요. 아버지, 삼촌, 뭐 그 집안 남자들이란 남자들은 다 모인 거예요. 아이는 아파서 울고 주변의 가족들은 감격 때문에 울고. 무슨 뜻이에요? 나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 길갈이라는 곳은 우리가 애굽의 수치를 버렸다, 그동안에 세상 백성으로 살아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몸에 새기는 그런 의식을 행한 곳이고, 그래서 애굽의 수치를 굴러가게 했다. 그래서 길갈이에요. 벳아웬은 베델의 다른 표현입니다. 벳엘, 엘이 하나님이고 벳은 집이에요. 하나님의 집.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처량하게 떠날 때, 그때 돌베개 베고 누웠던 그 자리에 하나님이 찾아오시잖아요. 그리고 야곱이 언약 백성임을, 내가 너를 통해서 내 후손을 통해서 이 언약을 이루어가겠다라고 야곱을 찾아온 자리. 그래서 거기가 베델이에요. 근데 벳아웬, 우상의 집, 허무한 곳이라는 의미. 하나님의 집이 벳아웬, 우상의 집이 된 거예요. 허무한 곳이 된 거예요. 길갈도 올라가지 말라. 벳아웬에도 올라가지 말라. 거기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5장 4절의 말씀처럼 그 마음에 하나님 이외의 것이 가득 차 있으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길갈, 베델, 이곳에 금송아지 우상들이 세워져 있는 거예요. 거기서 우상 숭배가 난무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없어. 올라가지 마라. 가봐야 하나님 만날 수 없어. 종교심이 극심하다고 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욕망에 따라서 그렇게 술이 취해서 하나님 위에 탐욕에 술이 취하고 하나님 이외의 것을 그렇게 탐닉하듯이 헉헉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여호와께 맹세하지도 말라 그래요. 완전 버린 자식이잖아요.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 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이잖아요. 돌아오라. 어떻게 베델을 우상의 집으로 만듭니까? 어떻게 약속의 자녀가 다시 수치로 내몰릴 수가 있겠냐는 얘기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 한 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눈을 현혹시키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하나님 위에 나를 만족시킬 것이 너무 많다라고 말하는 이런 세상 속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늘 위에 땅 위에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지요. 내가 약속의 자녀라는 분명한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찾아오신다는 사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를 보세요. 나는 더 이상 너희를 먹이지 않겠다. 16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완강하니까. 마치 암소가 뻗팅기면 그 누구도 제할 수 없는 것처럼 완강한 암소처럼 그렇게 고집 피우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먹이지 않겠다. 전에는 광야길, 험한 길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니 그곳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만드셨던 하나님이시잖아요. 누가 알았겠습니까? 광야 한가운데 만나가 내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광야 그 메마른 바위 속에서 생수가 솟아날 줄 누가 알았겠냐는 얘기죠. 그런데 죽음의 땅이라고 생각했던 광야에 들어가 보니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세상 사람들은 다 죽음이라고 아무것도 없다고 광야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아는 거예요. 때마다 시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 모두가 죽음의 땅이라고 얘기하는 그곳이 사실은 생명 가득한 하나님의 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셨단 말이죠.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머문 자리는 어디나 젖과 꿀이 흐르는 거예요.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는 거예요. 생명이 가득한 곳이 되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먹이지 않으신다고 그래요. 푸른 초장이 광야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벌은요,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부끄러운 건데 그 바알숭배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부끄러운 거예요. 음란하고 광란의 밤을 보내면서 술에 취해서 성전 창기들과 뭐 남자 창기, 여자 창기에서 막 음란의 파티를 막 이런 장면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과 결부시키는 거예요. 부끄러워요. 부끄러움을 모르고 그러고 사는 거예요. 내버려 두신 거예요. 하나님의 가장 큰 징계는요, 무관심이에요. 내가 범죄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으신다? 이것은 심판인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읽은 말씀처럼 가시로 막고 담으로 가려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이게 징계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돌아봐야 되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관심 두지 않으시면 어쩌나, 그 마음이 내게 있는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음란이 가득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조차 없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을 모르겠죠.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게 징계인 줄도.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삶의 자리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가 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 되도록 만들어 주실 것이고, 때마다 시마다 우리 삶 속에 개입하셔서 이름을 걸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말씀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오히려 하나님으로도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시대라 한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이겠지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젖과 꿀이 흐르는 평강의 땅이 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우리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혹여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던 우리의 삶이 탐욕에 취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를 우상 가득한 곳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늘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 온전히 머물고 내 탐욕의 모든 그림자들은 다 내어던지고 생명의 밝은 빛, 주님의 그 생명 가운데 온전히 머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